저는 주력 종목으로 지금 한미반도체와 SK하이닉스 가장 큰 규모로 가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거래량도 크게 없고 주가도 뭐 좀 지지부진한 상황이고, 하이닉스도 어떻게 보면 좀 고점에 다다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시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두 종목을 계속 보유하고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좀 보면은 수급 쏠림이 뭐 몇몇 어 이렇게 섹터로 좀 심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종목은 좀 안 오르고 오르는 종목들만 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테마를 이렇게 몇 개 만들어가면서 이제 돌아가면서 그 종목들만 거래량이 터지고 이제 주가가 오르고 이런 현상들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을 하신다면 당연히 어 이런 종목들에서 거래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중장기로 어 일 년 이상 좀 좋을 종목을 찾아서 보신다면은 지금은 좀 우직하게 모아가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반도체 업계에서 가장 큰 변화의 흐름은 역시 이제 미세화가 좀 힘들어짐에 따라서 이제 삼 나노, 이 나노 이제 비용도 많이 들고 어 좀 난이도도 높아지면서 결국 이제 후공정 쪽으로, 효율화 쪽으로 좀 눈을 돌리고 있는 시점이고요. 그리고 에이아이도 큰 흐름에서 좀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큰 흐름의 좀 시기에 지금 와 있는 것 같은데요. 과거 반도체에 좀 큰 변화가 있었던 변화 속에서 좀 수혜를 봤었던 기업들은 어, 가치가 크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몇 달 올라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한 이, 삼 년 이상의 좀 장기적인 흐름에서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하는, 물론 계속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갈 수는 없겠지만 올라갔다 멈췄다 올라갔다 멈췄다를 반복하는 아, 그런 흐름들이 나왔었습니다. 이제 인텔부터 그런 흐름이 시작됐었고, 이후에 이제 메모리 전성시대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도 그런 시절이 있었고요. 이후에는 이제 역시 이제 파운드리 플러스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이제 후공정도 굉장히 잘하는 기업으로 어, 그 시대에 수혜를 받았던 기업이고요. 가장 최근에는 역시 엔비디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다음 타자를 이제 잡아봐야 되는 그런 시점인데, 결국 이제 미세화에서 후공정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에이아이, 어, 넓게는 이제 에이치비엠까지 포함을 한다면 역시 한미반도체가 가장 좀 후공정 쪽에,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쪽에 적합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올해 말에는 조금 이제 큰 재미를 못 봤지만 저는 이제 내년까지 보고 지금 모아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내년에는 어떤 주가가 폭발할 수 있는 그런 어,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흐름에서 어, 좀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수가 계속 우상향하는 어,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고, 이러다가 이천칠백, 이천팔백 선을 터치한다면 사실 부담스러워서 추가적으로 좀 진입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어, 내년 전망이나 어, 내년 초반 전망 이런 걸 보면은 확실히 좀 우상향한 가능성을 좀 많이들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우리나라로 자금이 들어온다는 것은, 외국계에서 큰 자금들이 우리나라 시장을 산다는 것은 이제 큰 종목 위주로 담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시장은 뭐 세계 시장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좀 너무 작은 시장이기 때문에 어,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너무 작은 기업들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외국계 큰 자금들은 이제 삼전이나 하이닉스 등등을 이제 매수를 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 이제 지수가 당연히 이 종목들이 어, 점유율이 좀 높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 뭐 이, 이 기업, 뭐 저 기업, 이 섹터, 저 섹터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거래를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지수 올라가는 거에 수혜를 조금이라도 어, 보려면은 이제 큰 종목 위주로 조금은 이제 포트폴리오의 자리를 잡고 있어야 어, 크게 이제 마음이 조급해지지 않으면서도 이제 다른 종목들을 찾아볼 수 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를 더 좋게 보기 때문에 하이닉스를 지금 담고 지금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년에 좋은 흐름으로 보기 때문에 이 두 종목들을 계속해서 어, 가져가고 조금 더 기회가 생기면 어, 모아갈 예정이고요. 어, 내년에 수익을 보는 시점에서 한번 더 고민을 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